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좀 시간이 좀 짧은 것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네, 좋은 말씀이셨고요. 어, 이 강의를 들으면서 생각나는 것이 요즘에 그 대행사라고 하는 그 드라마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서 그 회장님을 어, 보석으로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기사를, 광고를 멋지게 활용하더라 뭐 이런 것들도 좀 없지 않아 있는데 그것도 일종의 홍보도 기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어, 마이크를 켜시고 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질문 없으신가요? 질문이 없으시다는 이야기는 그 두 가지죠.
질문, 질문하겠습니다.
네. 네.
어, 만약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결과에 대해서 추측해서 기사를 쓰는 거는 추측성 기사라고 따로 기사를 따로 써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런 기사는 아예 쓰면 안 되는 건지 여쭤보고 싶어요.
아, 기자는 가장 원칙이 사실 전달입니다. 그래서 추측 기사를 쓰시면 절대 안 되고요. 어, 기사가 어떤 기자를 취재하고 쓸 때 정보를 제공받더라도 반드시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사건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추측만으로 보도하는 것은 이 저널리즘에 위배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제가 예로 말씀드리면 이제 칠포 동맹이라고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네 개 국가가 함께하게 됐잖아요. 그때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 것 같다라는 추측 기사 이런 거는 아예 안 되는 건가요?
아니, 물론 이제 의견 기사를 쓸 수는 있습니다.
아, 의견 기사.
의견에서 이제 사슴이나 칼럼이나 뭐 이렇게 해서 의견을 낼 수는 있지만 일반 기사라고 하면 가장 원칙이 사실 전달이고요.
아,
어, 진실된 사실만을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보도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에, 이, 원칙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물론 그 원칙을 뒷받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제시할 수 있지만 어떤 가상을 설정해 놓고 하게 되면 이것이 가상인지 현실인지 구분을 할 수 없는 정도로 오해하거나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위험이 있을 때는 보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확실하게 기사는 팩트로 관련해서 하고 만약 예상되는 결과 같은 건 칼럼이나 이런 거를 쓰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의견 기사로서 그건 분명하게 이건 의견으로서 제시를 할 수는 있지만 사실 기사로서는 적합하지가 않다는 거죠.
네, 말씀 감사, 감사드립니다. 답변 확실하게 인지했습니다.
또 다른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은 질문이 없는 걸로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그 수고 많으셨고요.
네네.
어, 이 세미나는 앞으로 두 번 더 남았습니다. 그죠? 예, 다음 주, 그 다음 주 남아있는 것 같고요. 어, 날짜를 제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 이십팔 일까지, 그러니까 다음, 다음 주, 어, 그 다음 주 화요일이 기사 마감이기 때문에 이월 십팔 일, 이월 이십오 일 이 두 번 더 세미나를 예, 진행을 하도록 하기 때문에 어, 잘 이해가 안 된 내용이 있으시면 다음 주, 그 다음 주 또 참석하셔서 들으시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해주시면 알찬 세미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세미나이기 때문에 어, 진행이 사실은 그 조금 어, 흡족하지 않더라도 다음에 저기 저널인 뉴스의 그 기자 대학에서 좋은 커리큘럼으로 소개를 좀 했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어, 그러면 이 저널인 뉴스에서 어, 어떠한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지, 이, 왜 또 그 기사 공모전을 하게 됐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은 좀 짧게 좀 진행을 하겠고요. 에, 잠깐만 제가 화면 공유를 해 가면서 하겠습니다. 어, 자, 저희 저널인 뉴스 플랫폼은 이런 이겁니다. 원래 저널인 뉴스를 시작하게 된 배경은 어, 모든 에스엔에스 매체들이 어, 자기의 어떤 생각이나 또는 사회 환경이나 사회적으로 돌아가는 여러 가지 소식들을 에스엔에스에 올 글을 전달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글을 쓰는 사람에게 어떤 포인트를 통해서 보상을 해 나가는 그런 체계들이 많이 있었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유튜브 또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꼭 글을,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만이 아니고 정보를 읽어주는 사람, 구독을 하는 사람도 어떤 보상을 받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모든 글을 쓰는 것, 글을 읽는 것, 이런 것들이 서로 경제활동이나 노동활동으로 인정을 해서 보상을 해주는 것이 좋겠다 해서 시작한 게 저널인 뉴스의 오픈 뉴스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기사를 쓰는 사람, 그다음에 기사를 읽는 사람에게 동등하게 포인트를 지급을 해서 보상을 해주는 그러한 시스템이 저널인뉴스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널인 뉴스의 플랫폼에 어떠한 사람들이 그러면 그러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인데요. 저널인 뉴스는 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제한이 없습니다. 미국에서 유사한 스티밋이라고 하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어, 기사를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과 정보를 읽어주는 사람에게 포인트를 제공해 주는데 그 갭 차이가 많이 있죠. 그리고 어, 정보를 읽음으로써 보상을 받을 수 있으려면 멤버로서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조금 가입하고 이렇게 인증을 받는 절차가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저널인 뉴스에서는 단순히 회원으로 가입을 하고 기사를 읽어줌으로써 간단히 그런 포인트들을 얻어낼 수가 있죠. 그런데 그 포인트를 얻어내기 위해서 내가 그러면 어떤 또 다른 어떤 obligation이 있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것들은 전혀 없습니다. 누구든지 회원으로 가입하고 활동을 함으로써 내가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게 이런 것이고요. 그러면 회원으로 가입하는 것이 복잡합니까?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회원으로 가입하기를 눌러서 바로 가입을 할 수 있고요. 또 누가 추천을 해서 추천한 사람이 보내주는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추천을 받지 않고 회원을 가입하는 것과 추천을 받아서 회원을 가입하는 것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 내가 그냥 가입하면 나 홀로 언론으로 회원이 가입이 됐기 때문에 나 혼자서 보상을 받는 그런 시스템이 되긴 되는데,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추천을 받아서 회원으로 가입하게 되면 내가 하는 경제적인 활동, 기사를 쓰거나 기사를 읽음으로써 얻어, 얻게 되는 포인트가 나를 추천한 사람에게 또 올라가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경제적 가치가 공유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것은 짧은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리기에는 내용이 많고 방대하기 때문에 어, 오늘 세미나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께 회원 가입하는 방법, 어떻게 기사를 쓰고 어떠한 보상이 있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자세한 동영상이나 안내 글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읽으면, 읽어보시거나 영상을 보시면 아주 쉽게 어, 이해가 되실 수 있을 만한 내용이고요. 간단히 여기에서 어, 제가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해드리면서 가겠는데요. 먼저 저는 회원으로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해서 저의 아이디로 로그인을 이렇게 하면 저는 기자이기 때문에 글을 쓰거나 뭐 포인트가 쌓이거나 다 되는데, 먼저 가입을 한 다음에 my page에 들어가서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들어갔더니 활동, 오늘 활동 내역은 없고요. 포인트는 지금 약 한 삼만 사천팔십 포인트가 지금 쌓여 있고, 공유 포인트라고 하는 것은 이만 오천구백 포인트, 내 기사 포인트는 삼만 사천, 아, 삼천사백사십 포인트, 그다음에 오늘 공유 포인트는 오십 포인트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의미를 하냐면 내가 오늘 어떤 기사를 읽어서 포인트를 얼마나 받았느냐, 그래서 전체적인 포인트가 얼마큼 쌓여 있느냐, 그다음에 공유 포인트라고 하는 것은 내가 회원을 추천을 했더니 그 추천한 회원들이 활동을 해서 포인트가 쌓여 있는데 그 쌓인, 쌓인 포인트만큼 다시 나한테 올라와서 공유되어 있는 포인트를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이만큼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포인트는 아까 없다 그랬고요. 공유 포인트, 그 다음에 내 기사 포인트는 내가 글을 써서 올렸더니 많은 사람이 읽어봤지 않겠습니까? 읽어본 사람이 어느 정도 읽어봤느냐 하는 것이 오늘의 공유, 아, 내 기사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이 공유 포인트, 내 포인트 내역, 공유 포인트, 내 기사 포인트, 그다음에 이 포인트까지 세 개가 합단이 되어 있는 포인트가 내가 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활동으로 내가 쓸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를 또 어떻게 그러면 쌓여 있는 포인트는 어떻게 쓰겠느냐, 쓸 수가 있느냐 하는 건데요. 이것은 우리 저널인 뉴스의 오픈 뉴스 플랫폼에서 어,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거나 할 때 또는 다른 사람에게 양도해서 뭐 경제적인 활동에 도움을 주게끔 할 수 있는 것이나 또는 저널인 뉴스에서 발행하는 토큰을 구매할 때 쓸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는 어, 영상이나 또는 카페 또는 그 채널 톡에 통해서 자세히 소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 시간을 벌여가면서 설명드리는 것은 제가 자제를 하겠고요. 다만 여기서 지금 제가 어, 이 활동 내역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저 포인트가 쌓이냐면 이렇게 어, 뉴스를 뉴스를 이렇게 봄으로써 뉴스를 읽게 되는데요. 이 뉴스를 읽는데 원래 뉴스는 십오 초 정도, 십오 초 이상의 시간을 들여서 어, 글을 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포인트를 쌓기 위해서 챗봇이라든지 간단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 많은 기사들을 읽고 넘어가 버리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어, 십오 초라는 시간을 정해놨고요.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어, 기사를 읽어줌으로써 경제적인 활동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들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기사를 제가 읽었는데요. 어떤 경과, 결과가 나왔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방금 읽었더니 오 퍼센트라는 포인트가 이미 쌓여 있습니다. 방금. 그리고 오늘 포인트가 십 포인트가 오 퍼센트가 됐는데 오 포인트, 오 퍼센트는 포인트로는 십 포인트가 됩니다. 이렇게 포인트가 쌓여 있는, 쌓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쓴 기사를 또 읽어, 남들이 읽어주면 내 기사 포인트로 이렇게 쌓입니다. 이것이 우리 저널인 뉴스의 오픈 뉴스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자세한 사항들은 별도로 카톡이나 채널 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알 수 있게 공개해 드리겠고요. 어, 그것을 보시고 난 다음에 다음 주 세미나에 또 오셔서 궁금한 사항들은 질문을 해 주시면 자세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간단하나마 주마간산식으로 제가 오픈 뉴스 플랫폼에 대한 어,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혹시 더 뭐 궁금한 사항이나 또는 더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진짜 중요한 거. 예. 저널인 뉴스에서 지금 하고 있는 에, 이제 기사 공모전에 대해서 적자 깜빡했습니다. 네, 그, 그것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어, <clears throat> 자, 기사 공모전은 사실 꽤 오래전부터 저희들이 준비를 해오고 진행을 해왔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기한을 두 번 연장을 좀 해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 그 기한이 이달 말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이월 이십팔일까지고요. 어, 기사 공모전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이렇습니다. 어, 누구나, 누구나 쓰는 기사 공모전이라는 이름으로 저희들이 어, 일천만 원 상당의 상금을, 일 등은 대상 수상자에게는 일천만 원 상당의 상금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행사 주체는 저널인뉴스 외에 몇 개 기관이 더 있고요. 주관은 언론선진화 포럼에서 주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공모는 응모 기한은 금, 어, 이월 이십팔일까지 되겠고요. 결과 발표는 삼월 십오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상식은 삼월 이십사일 날 하겠고요. 그다음에 모집 분야 및 응모 방법은 학생부와 일반부로 나눠서 하는데, 학생, 학생부는 초, 중, 고등부, 일반부는 대학생 이상입니다. 그다음에 개인별로 응모 편수는 제한이 없고요. 기사 내용도 제한이 없습니다. 그다음에 장애인 관련 기사를 우대해드리는 가점 형식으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응모 방법은 저널인뉴스, 아까 지금 저 오픈뉴스 플랫폼을 보여드렸잖아요. 그 오픈뉴스 플랫폼에서 회원을 가입하신 다음에 커뮤니티의 기사 공모전 메뉴에서 기사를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회원 가입 방법은 초대받은 지인의 초청장 또는 아래 회원 가입하기 사이트를 방문하여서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홈페이지 주소를 복사를 해서 어, 여기 채팅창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어, 채팅창에서 다운을 받으셔서 어, 접수, 저, 회원을 가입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회원 가입부터 친구 추천하기까지 쭉 동영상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아유, 사정이 조금 문제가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별적으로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래서 제 지금 노트북 문제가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겠고요. 어, 어디 갔나? 음, 네, 넘어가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쭉 어떻게 어떻게 회원을 가입하고 어, 메뉴는 어떻게 보고 하는 것들을 쭉 이렇게 홈페이지 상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로그인해서 어떻게 기사를 응모할 것이냐 하는 응모 분야라든지 기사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사는 어떻게 한다, 어떤 항목에 중점을 두고 있느냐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시상은 삼월 이십사일 날 열네 시부터 대한민국 국회의원 회관 대회의실에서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시상 종류, 시상별로 상금에 대한 것들이 소개가 되어 있고요. 수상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떠한 혜택이 주어지는지, 어떤 시상을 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도 좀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기사 공모전을 하는 이유는 오픈 뉴스 플랫폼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기자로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누구든지 정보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전에 세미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한 또 그다음에 사실에 기반으로 한 그러한 기사들을 만들어서 전달하는, 그래서 fake news를 근절시키는 일을 저희들이 앞장서서 나가겠습니다라는 취지로 이 공모전을 마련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기사 공모전에 대한 내용까지 소개를 드렸고요. 이러한 것들은 이제 어, 저희 다시 그 카톡이나 이런 쪽으로 안내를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런 일들을 할 때 어, 회사에서 어떤 뭐 의도를 가지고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희들은 그런 건 아니고요. 어, 그런 의도 하나도 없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드림으로써 우리가 서로 뭐 give and take 하겠다는 뜻은 아니고, 다만 대한민국의 언론 선진화를 하는 데 있어서 저희들이 앞장서 나가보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한다고 하는 것을 어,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어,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기는 했습니다만은 이해가 어느 정도 되셨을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해주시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어, 다음 또 다음 주에 또 이런 시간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더 자세한 내용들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저기 제이셋 토큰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
예, 이 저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 코인처럼 범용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어떤 저기 특별한 뭐 디앱이라든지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데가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이셋 토큰은 어, 어, 사용을 어, 어, 어느 어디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여기 저널인뉴스에 쇼핑몰 있다고 이제 말씀하시고 예전에도 잠깐 본 적은 있는데요.
네.
그래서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가지고요.
어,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그, 저, 그 설명하는 데는 좀 복잡하게 오래될 수가 있으니까 에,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은 제이셋 토큰은 사용하는 곳이 그 저희들 쇼핑몰이 별도로 이제 준비가 돼가지고 거기에서 사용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저희들은 기본 원칙이 어, 제이셋 토큰을 가지고 이런 물품을 구매하거나 이런 것을 하기보다는 저희 회사 가치를 더 넓히기 위해서 보유하고 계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어, 주식 가, 주식 가치가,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면 주식 가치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저희 제이셋 가치도 저희 저널인 뉴스의 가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어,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보유하시면서 회사 가치를 서로 같이 높이는 그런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거고요. 굳이 꼭 쓰시겠다 하면 이제 저희들이 어, 다, 다이소를 예를 들면 고품질의 상품들을 저가에 가져와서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저희 쇼핑몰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 쇼핑몰은 지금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요. 어, 구축을 했다가 아, 좀 더 더 미루자. 왜냐하면 가치를 높이는 그런 상품들을 가져오는데 아직 미비점들이 좀 발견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토큰 상장 시기와 맞춰서 어, 그런 것들도 오픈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좀 약간 미뤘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어, 상당히 좋은 그런 경제적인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세미나에 늦게 들으신 분들이 계셔서 어, 세미나 내용과 제가 방금 설명해 드렸던 이런 내용들까지 영상으로 다시 재편집을 해서 어, 유튜브에 제가 다시 올려드리, 올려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보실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세미나 내용도 앞으로 똑같은 내용의 세미나를 진행을 합니다만은 내용상으로는 그럴지 모르지만 안에 있는 어떤 가치 이런 것들이 좀 더 더 어, 성숙되거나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그런 내용으로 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박흥식 박사님 맞죠?
진행하시는 우리 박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참여해 주신 우리 또 어, 같은 기자, 예비 기자님들도 다 수고하셨고요. 저희들 뭐 세미나가 사실 이렇게 오프, 오프라인이면 좀 더 많은 걸 전달해 드릴 수가 있을 텐데 이 줌 방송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좀 전달이 좀 미흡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궁금 사항들은 언제든지 이 오픈되어 있으니까 언제든 질문하실 수가 있고 또 다음 세미나 때 오늘 또 미처 전달하지 못한 내용들은 좀 더 보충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시간 동안 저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모두 손 흔들면서 어, 오늘 세미나 수고해 주신 박흥식 박사님께 감사의 마음 전하시고 어, 좋은 주말 시간 보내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